기적의 경맥요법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질병의 3대 원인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삶에서 사물과 현상에 대한 정견, 곧 올바른 견해를 가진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문제에 대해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문제에 대한 해결법이 결정지어지기 때문입니다. 한의학의 바이블로 일컬어지는 황제내경의 영추 경별편에서는 경맥은 능히 생사를 결정하고 온갖 질병을 다스리며 허실을 조절하니 이에 통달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였으며, 또 대저 12경맥은 사람이 이로써 생존하고 질병이 이로써 형성되며 환자를 이로써 치료하고 질병이 이로써 낫게 된다. 따라서 처음 의학을 배우는 자는 경맥으로부터 시작해야 하고 의학의 조예가 깊은 자라 할지라도 경맥에서 끝날 따름이다 라고 해서 경맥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경맥은 어떻게 사람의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동시에 모든 질병의 치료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일까요? 사람은 조에라고 하는 영의 생명과 슈케라고 하는 혼의 생명, 비오스라고 하는 육의 세 가지 생명이 있는데, 이 세 생명이 삼위일체로 하나가 되어 신의 형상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세 생명을 정, 기, 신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건강하다는 것은 이 세 가지 생명이 모두 균형을 이룰 때 참된 건강이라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1948년 세계보건기구 헌장을 제정하였는데 WHO의 건강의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건강이란 단순히 질병이나 허약함이 없는 상태일 뿐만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완전히 안녕한 상태이다. 본래 건강이란 뜻의 헬스는 고대 할에서 유래되었는데, 이 할은 신체 조건이 양호하다는 뜻의 whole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건강이란 whole, 즉 몸과 마음 전체가 건강해야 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런 본래적 건강의 의미를 충실히 반영하기 위해 세계보건기구에서는 1948년 제정된 이 건강정의를 1998년 50년 만에 새롭게 보완 개정하려고 했습니다.
1998년 1월에 개최된 WHO 제101차 집행이사회에서 종래의 건강정의를 개정해서 건강이란 단순히 질병이나 허약함이 없는 상태일 뿐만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영적 및 사회적으로 완전히 안녕한 역동적 상태이다 라고 새로운 건강정의를 내렸습니다. 이것은 기존의 건강정의를 보완해서 사람의 영, 혼, 육 이 세 가지 생명이 모두 전체적으로 건강해야 함을 보여주는데, 여기에는 종전에 비해 영적, spiritual 건강과 함께 역동적, 다이내믹이라는 말을 추가해서 보다 더 진보한 건강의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WHO의 종전에 비해 보다 더 온전한 이 건강정의 개정안은 정족수 32명 중 찬성 22표, 기권 8표로 집행이사회에서 가결되었지만 1998년 5월의 WHO 총회에서 아쉽게도 추후 검토사항으로 잠정 보류되어 지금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WHO가 참된 건강은 영혼육의 세 가지 생명이 완전히 조화롭고 역동적인 상태임을 정의하였다는 것은 매우 의미 깊습니다. 왜냐하면 건강이란 단지 몸뿐만 아니라 마음에 더해서 영의 생명까지 조화롭고 역동적일 때 비로소 건강하다고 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경맥요법에서는 질병의 원인을 세 가지 관점에서 해석합니다. 첫째는 멘탈, 즉 심인적 마음의 요인이고, 둘째는 structural, 즉 구조적 요인이고, 셋째는 케미컬, 즉 화학적 요인입니다. 셋째 질병의 원인인 이 케미컬적 원인은 화학적으로 환원해서 해석할 수 있는 질병의 원인으로, 여기에는 세포나 조직의 이상, 영양이나 독소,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 등이 속해 있습니다. 이것은 주로 현대의학에서 질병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둘째 번 structural, 즉 구조적 질병의 원인은 주로 경추나 흉추, 요추, 골반 등이 틀어져서 신경이나 혈액 림프의 순환에 문제가 생겨오는 질병의 원인으로 주로 서양의학의 chiropractic이나 한의학의 추나요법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 두 가지 질병의 원인도 중요하지만 경맥요법에서는 첫 번째 원인은 멘탈, 즉 마음의 문제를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마음의 문제는 주로 무지에 의해 내 뜻대로 하고자 하는 과도한 욕망이 좌절되었을 때 분노나 두려움 같은 부정적인 무의식을 형성하고 이것이 인체의 문제를 일으켜 질병을 야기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질병의 세 가지 원인은 모두 정상적인 신경의 흐름, 혈액의 흐름, 림프의 흐름을 방해하고 여러 가지 뇌 신경 전달 물질이나 호르몬의 생산의 과부족을 일으켜 질병을 야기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질병의 원인에 의한 인체의 정상적인 기혈의 흐름 장애는 이들 신경과 혈액과 림프 흐름을 보이지 않는 상위 차원에서 조절하는 경락의 흐름에도 비정상적인 상태를 유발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경맥의 분류에서 경맥에는 12경맥과 12경별, 12경근, 12피부가 기경 8맥과 함께 중요한 하나의 경맥 그룹을 형성하고 있고, 경맥요법에서는 이들 12경맥과 12경별, 12경근, 12피부의 문제를 질병치료의 중요한 방편으로 다루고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특히 질병의 원인 중 structural, 즉 구조적 원인은 경맥요법에서 척추 후면부를 지나는 동맥과 족태양 방광경의 배수혈 및 임맥과 복부 전면의 복모혈, 12경근과 12피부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인체의 골격 중 척추나 인대, 근, tendon을 포함한 근육은 정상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들 척추가 본래 위치를 이탈하여 subluxation, 즉 아탈구가 되어서 척추가 틀어지면 body axis, 곧 인체의 축이 틀어져서 특정 근육의 과긴장이 일어나고 이로 인해 신경이 압박되고 혈액과 림프의 순환에 장애가 일어나면 질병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척추를 지나는 경맥과 근육을 지배하는 경맥의 12경근, 체표의 피부를 관장하는 12피부를 조절하면 이로 인해서 유발된 병적 증상이 빠르게 해소될 수 있습니다. 기적의 경맥요법 4편, 오늘은 질병의 3대 원인 중 전편으로서 질병 발생의 3대 원인이 무엇이며 그것과 경맥의 관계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바로 후속으로 이어지는 기적의 경맥요법 5편에서는 질병의 3대 원인 중에서 마음의 원인에 대해 구체적으로 암을 예로 들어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